아, 진짜? 다른 멤버들도 혹시 그럼?
저도 약간 그 숙소를 제가 들어갔는데 제가 들어갔어요,
네. 네, 누가?
아, 숙소에.
숙소에. 근데 이제 제가 지방 살아가지고 이제 아 좀 이제 꿀리면 안 되니까 좀 머리도 딱 세우고 가죽 자켓 딱 입고 갔어요.
네. 음. 음.
딱 갔는데 와이엇이 있는 거예요. 이 친구가 있는데
아니, 다 와이엇인 거예요?
다 와이엇이구나.
아니 어깨가 이만해가지고 안녕하세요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전 일단 목소리 듣고 일단 위압감이 들어서 어, 안녕하세요 바로 이렇게 됐죠. 근데 알고 봤더니 굉장히 자상하고 좀
오.
맞아요.
편한 친구더라고요.
어.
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이, 이 와이엇이라는 친구가 어, 되게 멋있는 면도 있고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?
개구진 애, 애교가 많고.
네, 동생인데도 형들을 막 이렇게 챙기는 것도 있고 또 굉장히 뭐라 그래야 돼?
음.
아니, 난 지금 너무 웃긴 게 <laughs> 효진 군이 계속 이야기하는데 아무튼 와이엇이라는 친구가 뭐, 저, 저 친구가 뭐 이렇게 한다.
왜요? 음.
그래서 와이엇이라는 친구가 뒤쪽으로 계속 이렇게 어, 너무 공손하게 두 손으로 계속 가르쳐주고
와이언니.
지금 설마 아직도 불편해요?
계세요.
아, 그건 아니에요. 근데 진짜로 정말 너무 잘해주고 네, 잘 따라주고.
아, 진짜? 음. 아, 그럴 것 같아요.